당신이 사람 때문에 잠 못 드는 밤. 누구를 만나든 꼭 한 번은 이런 순간이 옵니다. 회의 자리에서 내 말을 끊고 비웃듯 웃는 사람. 가까운 사이인데도 은근히 깎아내리는 사람. 너 그 정도밖에 안 돼? 라는 말을 돌려 던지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고 집에 돌아오면 침대에 누워도 머리가 쉬질 않지요. 그가 한 표정, 한 단어가 계속 재생됩니다. 내가 왜 그때 더 똑바로 말하지 못했는지, 왜 당하고만 있었는지. 그러다 어느 순간 내가 내 하루를 그 사람에게 통째로 빼앗기고 있다는 걸 깨닫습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가 생깁니다. 사람은 바뀌지 않는데 나는 어떻게 덜 다치면서도 관계를 지켜야 할까? 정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맞서 싸우는 게 아니라 세 가지 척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비굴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지적인 방어이자 가장 고요한 승리입니다. 우리는 왜 관계에서 쉽게 무너지는가? 사람들이 관계에서 무너지는 이유는 사실 상대가 나빠서만은 아닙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는 건 대개 세 가지 착각입니다. 첫째, 집착입니다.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에 마음이 매달립니다. 인간은 무리에 속해야 안전하다고 느끼는 존재이죠. 그래서 타인의 시선이 위협처럼 느껴집니다. 문제는 시선은 실체가 아니라 추측이라는 겁니다. 추측이 커질수록 칼이 됩니다. 둘째, 보상 심리입니다. 나는 참았으니 언젠가 알아줘야 한다. 나는 성실했으니 공정하게 대우받아야 한다. 이 마음이 들수록 분노는 더 정확해집니다. 왜냐하면 정당한 보상을 기대하는 순간 상대는 내 마음속에서 심판대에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가 기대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는 배신감을 느끼지요. 하지만 세상은, 그리고 사람은 계약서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셋째, 정의감의 중독입니다. 정의감 자체가 나쁜 게 아닙니다. 다만 정의감이 상대를 꺾어야만 끝나는 전쟁으로 변할 때 문제가 됩니다. 그 순간 우리는 상대를 설득하려는 게 아니라 처벌하려 합니다. 말은 논리의 옷을 입지만 속은 감정의 칼날이지요. 그래서 대화는 대화가 아니라 전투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은 논리보다 자존심으로 움직일 때가 많다는 것. 특히 적대적인 사람일수록 그렇습니다. 그들은 틀렸다는 사실보다 져야 한다는 느낌을 더 싫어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기려 할수록 그들은 더 완강해지지요. 그래서 필요한 건 승부가 아닙니다. 필요한 건 통제권입니다. 내 감정의 통제권, 내 말의 속도, 내 표정의 여백. 그 통제권을 되찾는 기술이 바로 세 가지 척입니다.
니체와 아우렐리우스가 말하는 거리. 여기서 철학자들을 불러옵니다. 먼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그는 황제였지만 동시에 마음을 다스리는 연습자였습니다. 그가 남긴 태도는 간단하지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분리하라. 타인의 반응은 내 통제 밖입니다. 하지만 내 반응은 내 통제 아니지요. 그러니 싸움의 무대는 바깥이 아니라 내 안입니다. 다음은 니체입니다. 니체는 약자의 도덕을 경계하며 타인의 기준에 끌려다니는 삶을 경멸했습니다. 니체식으로 말하면 이렇습니다. 상대가 나를 흔들어 놓는 순간 나는 그에게 내 주권을 넘겨준 겁니다. 그는 한마디로 내 하루를 지배합니다. 그러니 강함이란 상대를 꺾는 힘이 아니라 내 중심을 빼앗기지 않는 힘입니다. 그리고 쇼펜하우어를 한 사람 더 세워봅시다. 그는 인간관계를 아름답게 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이해하기보다 서로에게서 무언가를 얻으려 한다고 보았지요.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지나친 기대가 고통을 낳고 기대가 클수록 실망은 독이 된다고. 결국 관계의 고통은 사람 때문이라기보다 그 사람에게 걸어둔 내 기대의 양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 세 철학을 하나로 묶으면 결론이 나옵니다. 우리는 타인을 바꾸려다 상처받습니다. 그러니 바꿔야 할 것은 상대가 아니라 내 거리입니다. 그 거리를 만드는 실전 기술이 바로 오늘의 주제, 누구를 만나든 세 가지 척을 하라는 원리입니다. 적의 마음도 얻는 세 가지 척. 여기서 말하는 척은 거짓말이 아닙니다. 속이는 연기가 아니라 내 감정을 보호하는 자세입니다. 적에게 조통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 척들이 상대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으면서도 내 주도권을 지키기 때문입니다. 첫째, 모르는 척 하십시오. 상대가 공격적으로 나올 때 우리는 급히 증명하려 합니다. 내가 틀린 게 아니야. 내가 더 잘 알아. 하지만 증명 욕구는 상대에게 신호를 줍니다. 아, 이 사람은 흔들린다. 그때부터 그는 더 찌릅니다. 모르는 척은 무식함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문장이죠. 그렇게 보실 수도 있겠네요. 제가 놓친 부분이 있나요? 한 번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지금은 결론보다 확인이 먼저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상대는 싸움의 칼을 휘두를 힘을 잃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길 자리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적대적인 사람은 보통 내가 옳다는 무대를 원합니다. 그 무대를 조용히 치워버리면 전투는 시작도 못하지요. 둘째, 인정하는 척 하십시오. 여기서 인정은 굴복이 아닙니다. 상대의 감정을 인정하는 겁니다. 사람은 논리가 아니라 감정이 풀려야 말문을 엽니다. 그 말이 불편하셨겠네요. 그 상황이라면 화날 수 있지요. 그렇게 느끼셨다면 충분히 이해됩니다. 이 한 줄은 상대의 방어벽을 내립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적대감은 보통 여기서 약해집니다. 상대는 싸우기 위해 온 게 아니라 자기 존재가 무시당하지 않길 원했을 수 있으니까요. 인정하는 척은 상대를 달래기 위한 비위가 아니라 대화의 지면을 평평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셋째, 괜찮은 척 하십시오. 가장 어려운 척입니다. 상대는 당신의 상처를 확인하고 싶습니다. 당신이 흔들리는지, 표정이 무너지는지, 목소리가 떨리는지, 그걸 보면 그는 승리감을 얻지요. 괜찮은 척은 무감정이 아닙니다. 반응을 늦추는 능력입니다. 방법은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말을 늦추십시오. 한 박자 쉬고 짧게 말합니다. 알겠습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말이 길어질수록 감정이 새어나옵니다. 표정을 단단하게 만들지 마십시오. 미소를 억지로 크게 만들 필요 없습니다. 대신 눈썹과 턱에 힘을 풀어 여백을 남기십시오. 여백은 나는 급하지 않다는 신호입니다. 경계를 문장으로 세우십시오. 괜찮은 척은 참는 게 아니라 선을 긋는 겁니다. 그 표현은 여기서 멈춰주셨으면 합니다. 지금은 공격이 아니라 해결이 필요합니다. 그 방식으로는 대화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하면 감정의 독이 줄어듭니다. 당신이 반응이 아니라 원칙으로 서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 척을 꾸준히 쓰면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적이 당신을 쉽게 건드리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에게는 상처의 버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적의 마음도 얻습니다. 그들은 강한 사람에게 끌립니다. 정확히 말하면 자기 자신을 잃지 않는 사람에게 끌리죠. 관계의 해방은 무관심이 아니라 주권입니다. 사람을 이기는 법을 배우면 결국 사람에게 지게 됩니다. 하지만 나를 지키는 법을 배우면 사람과도 함께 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세 가지 척은 타인을 속이는 요령이 아니라 내 마음이 끌려다니지 않도록 하는 내면의 예절입니다. 모르는 척은 자존심을 비워 전투를 막고, 인정하는 척은 상대의 방어를 풀어 길을 열며, 괜찮은 척은 내 주권을 지켜 흔들림을 끊어냅니다. 당신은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을 필요 없습니다. 당신은 단지 누구를 만나든 자기 자신을 잃지 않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세상은 묘하게 조용해집니다. 상대가 아니라 내가 내 삶의 운전대를 잡고 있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남기겠습니다. 오늘 당신이 가장 반응하고 싶었던 그 사람 앞에서 당신은 무엇을 지키고 싶었습니까? 자존심입니까? 평온입니까? 아니면 당신의 시간입니까?